이거는 저도 처음 뜯어보는 모델인데 어떻게 사요?
그러니까 레노버가 ThinkPad IBM 거 인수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니다.
음.
이거 원래 미국 IBM 건데 중국 애들이 인수해갖고 거기서 저기 하는 거다.
음.
이거 싱크패드는 엘지에서도 했었잖아요.
엘지에서 잠시 받았었죠.
예.
구십, 구십 년도 후반에 엘지 싱크패드 해가지고 많이 팔았었어요.
예.
근데
걔들 계속 하지 왜 그걸.
너무 비싸게 받기도 했고, 요것도 제가 처음 따보는 기종이라 그냥 뒤쪽만 따면 될 것 같기는 한데,
네, 리필 프린터는
응? 리필 프린터? 리필 토너?
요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임대 판매
판매용.
무, 무한공급기 프린터기는 그렇게 하는데, 아, 여기 메모리 뭐 집에 하나 남는 거 여유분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그렇죠.
여기 슬롯 하나 있는데 꽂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맞는 거면은.
아, 지금 그걸 찾지를 못해가지고.
음, 나중에 찾거든 노트북하고 같이 갖고 오세요.
네.
예, 지금 집에서 뜯으면은 잘못하면 부서지니까. 어, 어쨌든 그거 꼭, 꼭 찾아갖고 갖고 오세요.
예. 그냥 확 올라가요.
아, 그럼요. 올라가죠, 확. 메모리를 하나를 더 꽂는 그, 그때 바로 해갖고 어디 가까운 컴퓨터 가게 가가지고 좀 박아주세요.
음.
그렇게 했었어야지.
음. 그때는 뭐 충분했죠.
그게 몇 년 전이, 아니, 그,
이- 이거 산 지가 몇 년이 됐는데요?
아니, 그거를 왜 몇 년 동안 안 쓰고 놔뒀으면 어떻게 한대?
칠 년? 오 년? 오 년? 칠 년?
육, 칠 년 됐네요. 그죠?
그렇지.
그러네. 아,
그
고장이 안 나야죠, 고장이.
그렇지.
무한공급기는 고장이 나면 정지가 에이에스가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고장이 안 나는 놈으로 선택을 해야 돼, 최고 우선순위가. 근데 저거는 미술하시는 분들은 브라더 거 쓰면 안 돼요. 색감은 브라더가 미술하는 사람들이 좀 딸려요. 색감이 좋은 거는 엡슨. 엡슨 게 좋죠. 색깔이 여섯 가지 색깔 들어가는 프린터 있어요.
예, 예.
그런 거, 이건 색깔이 네 가지잖아요.
쓰다.
아, 박스도 안 뜯은 새 거요?
아, 휴대용.
그 주-, 중고장터에서 파세요.
에이치피 거.
음, 중고장터. 일반 매장에서는
그러니까 포토 용지로 이제 사진까지 출력이 가능한
중고장터 같은 데다가 한 반값으로 올려가지고 그렇게 파는 게,
그 안에 잉크가 똑같아.
어, 굳어서 이렇게
얼마나 됐는데요, 그게?
값이
삼, 사 년이야.
사은품으로 받았나 보죠?
네.
하나는 샀고, 하나 사갖고 열심히 쓰고 있는데 그걸 받은 거예요, 사람.
음. 자, 요게 기존의 하드고 이게 에스에스디예요. 자, 요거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걸로 바꾸시는 거예요?
어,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
무게가 반도 안 나가죠?
네.
음.
이게 저거
저기 설명한 거 보면 저렇게 이거는 안에 동판이 들어있는 구조거든요.
네.
안에 윙윙 기계적인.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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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도는 거요?
그렇죠.
어, 그게 노트북, 그거예요, 그거예요.
오른쪽에 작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기계적인 구조가 확 없어지니까 모터고 뭐고 다 없어지니까 무게가 엄청 가벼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자, 이제 문제 내볼게요. 이게 이렇게 가벼워지려고 하면 어떤 속도가 빠른 거 말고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발열.
그렇지, 발열. 발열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
여기 열이 덜 난다.
저렇게 안에.
아, 이게 돌아가니까 열 나니까 이게 돌아서 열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발열. 그럼요. 거기서, 아니 물론 다른 데서도 열이 나지만 일단 여기서 나는 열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없어진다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장점이 전력 소모가 있죠. 모터를 안 돌려도 되니까.
음.
그러니까 배터리에서 꽂아놨고 더 오랜 시간 동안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배터리가 더 오래 간다고요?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노트북 전체 무게도 가벼워지는 거고.
사장님 굉장히 친절하세요.
아닌데. <laughs> 내 말투가 무서워가지고 무,
아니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무서워하는 사람 많은데. 어, 잘, 잘 못 들리면 딴소리야, 딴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스피커 티비하고 무선으로 연결돼.
예. 아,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야죠. 그럴 때는.
티비도 블루투스가 돼야 되고
그렇죠. 티비가 블루투스가 돼야 되고.
안 되면은
그렇죠. 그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예, 그게 없죠.
그렇죠. 그렇죠. 되는 기술이 있겠죠.
각자 그 뒤에 침대 날라면 하나씩 올려놓고 엄마 그 작업하시는 걸 다 녹화해 놓으시는 거예요?
특이한 기종들만.
아, 새로운 기종.
그러니까 일반적인 기종, 저도 처음 만져보는 기종. 그럼 나중에 저도 헷갈릴 때 보기도 하고, 또 제가 유튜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레노버 같은 이런 기종들을 컴퓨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해요.
네.
삼성이나 엘지처럼 흔한 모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나, 클래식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좀 매니아틱하죠. 얘가, 레노버가. 이 스티커 때문에 노트북이 되게 촌스러워 보이잖아요.
저, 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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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떼도 좀,
플라워.
그거 저거 왜 붙였었지?
그러니까 뭔가 이게 딱 좀
아, 아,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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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주문하고 그거 해야 되는데 아, 자꾸 어, 벽에다 붙여놓으니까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음.
이 좋은 거에다가 이제 이런 걸 또 붙이는.
지금 사장님이 저게 그 눈에 <laughs> 싫어갖고
그러니까 이 좋은 노트북에다 왜 이런 걸 붙여놔갖고.
아, 이런 게 붙었냐고.
아, 그래서 급, 아니 급할 때 꽃 전화번호 찾이 없는 거야 거기가.
그러면 어디 바닥에 붙여놓든가.
상, 상태도 좋고 한데 깨끗하고 왜 그러냐고.
요 위에다가 얘다 붙여놓는. 요거 윈도우 세븐으로 설치하면 되겠죠?
지금 쓰는 윈도우 세븐.
지금 쓰시던 게 윈도우 세븐이거든요.
네.
음. 윈도우 세팅은 다 했는데, 음, 아시다시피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레노버 이 친구들이, 레노버 이 애들이 드라이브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보통 이제 그 뭐야 T 시리즈나 이렇게 가게 되면은 드라이브만 한 이삼십 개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자동 드라이브로 자기가 좀 그렇고, 아까 수리하기 전에 기존의 윈도우에 그 D 드라이브 폴더에 드라이브를 모아놓은 폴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하드디스크를 연결시켜 가지고 그 안에 있는 드라이브를 사용을 할 겁니다. 요렇게, 자, 조금 그래서 이렇게 젠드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기만 하면은 어, 외장하드처럼 인식이 되게 되죠. 아, 유에스비 삼 점 공이구나. 잠깐만요. 이쪽 반대쪽에 유에스비 이 점 공 포트가 있네요. 이 점 공 포트에 자, 드라이브가 아직 삼 점 공 드라이브가 안 잡힌 상태에서 삼 점 공 소켓에 꽂으면은 잡히지가 않겠죠? 칩셋부터, 어, 잡아주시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뭐 랜카드 같은 경우에 잡혀 있으니까 굳이 중복해서 잡을 필요 없고, 안 잡혀 있는 드라이브들 무선 랜 이렇게 순서대로 깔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작업을 하신 분이 이렇게 드라이브를 딱 정리를 해 놓으면 참 좋죠. 이 레노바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 드라이브 세팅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종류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으면은 뒤에 작업하시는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맙죠. 네, 이렇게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